나마스테. 엎드려서 하는 동작들을 하겠습니다. 양팔을 쭉 펴겠습니다. 턱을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발을 높이 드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보내시고요. 발끝 살짝 내려놓으세요. 자, 시선은 그대로 정면입니다. 허리와 골반의 자극을 느끼면서 자세 유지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대로 반대쪽 하겠습니다. 양팔 쭉 펴주시고요. 턱을 내려놓으시고 내쉬면서 왼발을 높이 들어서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에다 바닥에 발끝 내려놓으시고 시선은 그대로 정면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돌아오겠습니다. 무릎으로 서겠습니다. 무릎 사이 골반 넓이로 하시고요. 어깨 밑에 양손을 어깨 넓이로 내려놓겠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 무릎을 그대로 들어서 발끝을 엉덩이 쪽으로 향하게 만드시고요. 이때 무릎이 내려가지 않도록 주의하겠습니다. 무릎은 골반 위로 올라가게 만드시고요. 자, 가슴을 활짝 여시고 정면을 바라보시면 허리와 또 골반의 자극 느끼면서 자세를 유지해 보겠습니다. 시선 정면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무릎 내려놓으시고요. 그대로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무릎으로 서시고 어깨 밑에 양손을 어깨 넓이로 내려놓으시고 내쉬면서 왼쪽 다리를 그대로 무릎을 구부려서 위로 올리시고요. 내쉬면서 엉덩이 쪽으로 발끝을 향하게 만드시고 가슴도 활짝 열어서 그대로 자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무릎 내려놓으시고 그대로 무릎으로 앉겠습니다. 주시고요. 양손을 손바닥 바닥 짚으시고 허벅지를 그 위에 올려놓겠습니다. 양손 다 손바닥으로 바닥 짚으시고 손등 위에 허벅지를 올려놨어요. 턱을 내려놓으시고 내쉬는 호흡에 양손으로 바닥 누르면서 오른발을 높이 올리시고 내쉬면서 왼쪽 발 무릎을 구부려 주시고요. 자, 발끝으로 무릎, 오른쪽 무릎 밑에 이렇게 받쳐 놓으시고요. 자, 힘들면 그냥 이렇게 내려놓으셔도 괜찮아요. 가능하시면 발끝으로만 이렇게 받쳐놓으면서 자세 유지합니다. 허리와 골반에 자극 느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내려놓겠습니다. 자, 그대로 반대쪽도 해보겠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왼발을 높이 올리시고요. 오른쪽 무릎을 구부려서 왼쪽 무릎 밑에 이렇게 받쳐놓으시고요. 그대로 자세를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다리 푸시고 손도 풀어주시고요. 자, 엎드린 상태에서요. 손바닥 바닥 팔꿈치까지 11자로 만드시고요. 다리는 골반 넓이로 하겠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손바닥으로 바닥 밀면서 일어나시고요. 내쉬면서 차렷 자세. 자, 붙이지는 마시고요. 쭉 펴서. 자, 시선도 손을 따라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돌아오겠습니다. 반대쪽 하겠습니다. 내쉬면서 팔꿈치 일으켜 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차렷 자세. 그대로 시선, 손을 바라보면서 자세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제자리에 돌아오겠습니다. 나마스테. 수고하셨습니다.